안녕하세요. 주식 김선생입니다. 팔월 십일일 증시가 마감이 됐습니다. 자, 오늘 증시 같은 경우에는 음, 좀 부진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요. 왜냐면은 어, 주말 사이에 이 대주주 기준에서 뭔가 확정되는 그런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했는데 음, 나오지가 않았어요. 예, 그래서 어, 뭐 일단은 그 민주당 쪽에서는 기존대로 유지하는 게 좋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런데 이제 정부나 대통령실에는 좀 더 숙고해 보겠다, 이제 요런 내용이 예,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실망 매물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그래도 잘 버텨줬습니다. 그래서 이, 아, 코스피는 이십일선을 계속해서 이제 지켜주고 있고, 코스닥도 계속해서 양봉이 나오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렇다면 대주주 기준해서 이제 어떻게 될 것인가. 근데 이제 지금 보게 되면은, 음, 대주주 기준해서 이제 에, 왠지 오십억으로 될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은 아, 지금 이제 이게 일요일 날에 얘기를 했잖아요. 당정이랑 이렇게 다 모여가지고 얘기를 했는데 당에서는 의견을 그냥 정했어요. 이미 당에서는 의견을 정하고 그냥 대주주 기준 오십억으로 하자. 애매하게 이십, 삼십 해봐야 그것도 욕먹을 거 뻔한데, 예, 그냥 오십억으로 하자라고 이렇게 딱 던져줬어요. 어, 그런데 이제 저쪽에서 얘기를 안 한 거잖아요. 정부에, 정부나 이제 대통령실에서. 그러면은 이거를 결정할 수 있는 사람은 이제 대통령밖에 없습니다. 예, 그러면은 지금 보게 되면은 당에서는 우리는 모르겠다. 우리는 이미 의견을 정했다. 오십억. 이거 안 되면은 누구 탓? 이제 대통령 탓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이게 이제 좀 민감한 문제이고, 어, 그러기 때문에 아마, 아, 오십억으로 이제 돌아올 가능성이 높은데 문제는 시기죠. 예, 그런데 지금 보게 되면은 시기적으로 봤을 때 좀 시간이 걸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은 지금 뭐 베트남이랑 정상회담 한다고 하지, 또 이십이일인가요? 이십삼일인가? 이때는 일본이랑 정상회담 한다 하고, 이십오일에는 미국이랑 정상회담 회담한다고 그러고, 그러면은 뭐 그거 신경 쓰느라고 요새 안 나오거든요. 방송에도 안 나와요. 뉴스에도 안 나와요. 대통령이. 음.
그러면은 이 얘기는 팔월 말이나 빨라야 팔월 말이나 구월 초에 나온다라는 얘기거든요. 그 얘기가. 예, 그래서 어, 일단은 그때 이제 결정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어, 일단 시장은 그게 확실하게 결정이 되면은 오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 그때 되면은 이제 오르는데, 에, 그때가 되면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섹터나 종목들은 이제 제가 아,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월 달에 주로 많이 올랐던 종목, 그리고 최근에 코스닥에서 많이 빠졌던 종목들이 대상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관련 영상 보시면은 어, 지난주에 이제 찍어드렸으니까 참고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 내용은 지금 뭐가, 뭘 얘기하고 싶으면요, 예, 실적 시즌이잖아요. 그런데 지금 전반적으로 봤을 때 실적 발표하고 올라간 기업보다 빠진 기업이 훨씬 많습니다. 그러니까, 어, 실적이 우리가 예상한 것보다 훨씬 좋게 나온 종목만 올라가요. 그러면은 시장의 예상치 정도 나오는 그런 실적이라던가 예상치보다 안 나오는 실적이면은 종목들이 죄다 빠집니다. 특히 오늘 화장품주 보시면은 실적이 뭐 조금 안 좋게 나왔다 하더라도 예상한 것보다 한 십 퍼센트 정도 덜 나온 수준인데 종목들이 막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씩 빠지고 막 난리가 났어요. 예, 그래서, 어, 지금 봐서는 아, 이 실적 시즌에 실적이 좋게 나와도 빠지고 안 좋게 나오면 더 빠지는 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일단은 이 실적 시즌을 그냥 피하는 게 좋을 것 같다. 물론 주가가 많이 빠졌는데 여기서 실적이 좋아진 애면은 당연히 많이 올라가겠죠. 예, 그래서 여기에 해당되는 거는 최근에 이제 실적 기대감으로 좀 많이 올랐던 종목들 위주로 이제 말씀을 좀 드린 거예요. 최근 비교적 많이 오른 종목 중에서 실적 발표를 앞둔 기업들, 자, 이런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리스크 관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보고서 대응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보고서 대응이 안 됩니다. 순식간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됩니다. 예, 대응이 안 돼요. 예, 그래서 아직 실적을 발표를 안 한 기업을 갖고 있는데 그 기업의 주가가 좀 비교적 최근에 좀 오른 상황이다. 근데 실적이 좋아질지 안 좋아질지 예상이 안 되는 그런 종목들을 갖고 계신 분들은, 어, 일단 이제 파는 게, 예, 좋을 것 같다. 그러니까는 이거는 이제 지금까지 봤을 때는 빠진 종목이 훨씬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올라간 종목은 극소수고요. 예, 근데 빠지는 종목이 훨씬 많았기 때문에, 예, 리스크 관리를 하자라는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 자, 그렇기 때문에 시장은 팔월 십오일까지는 재미가 없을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어, 팔월 십오일 이후, 그러니까 다음 주죠. 다음 주 월요일 날에 에, 그나마 조금 이제 기대를 해볼 만한데, 뭐 그러면은 다음 주 월요일 날에는 어떻게 될 건가? 지금 실적 노이즈가 많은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이러한 점을 이제 고려를 한다라면은 실적이랑 좀 무관하게 움직이는 그런 종목들이 예, 좋아질 가능성도 이제 있거든요. 예, 그래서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는 뭐 이미 때려 맞거나 실적 발표한 기업은 해당이 없어요. 예, 그래서 뭐 이번 주면은 실적 발표를 다 하는데, 근데 이번 주에 제일 많이 나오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비교적 많이 오른 종목 중에 실적 발표 안 한 기업이 있다라면은 좀 어, 관리를 하자. 예, 미리 좀 파는 전략도 괜찮습니다. 뭐 좋게 나왔다. 그래서 주가가 올라간다. 그러면 그때 사세요. 예, 그러니까 미리 예측하지 마시고, 그래서 지금 실적 발표 안 한 기업들은 리스크 관리 좀 하실 필요가 있는데, 특히 많이 오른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 유의하자라는 말씀을 이제 먼저 어, 드리고 싶은 거고, 아, 그리고 이제 실적 노이즈가 계속해서 있는데, 이 실적 노이즈가 사라지는 날이 십오일 이후잖아요. 그래서 십오일 이후에는 아, 특히 이제 코스닥 종목들, 바이오나 이차전지 이쪽들 한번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고요. 어, 그 이유는 뭐 아무래도 어, 실적 노이즈가 있기 때문에 실적이랑 좀 무관하게 움직임을 보여주는 쪽이, 뭐 이차전지는 워낙 많이 빠졌기 때문에 실적이랑 별 상관성이 없어요, 지금은. 예, 그리고 바이오 쪽도 마찬가지고. 근데 얘네 둘이 어, 상당히 많이 빠졌잖아요. 예, 뭐 바이오는 최근에 많이 빠졌고 이차전지는 그간 많이 빠졌고, 예, 그래서 뭐 이쪽이 좀 기대가 되고, 그리고 어, 그 뭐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팔월 말이나 구월 달 되면은 대주주 얘기가 나올 수도 있고, 또 뭐 상법 개정 얘기들이 또 나올 수도 있고요. 그래서 뭐 그때 되면은 그 대주주 기준 양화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코스닥 종목이 더 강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쪽에 이제 수급이 유입이 될 수가 있다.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코스닥의 실적이랑 무관한 쪽 한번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대표적으로 이제 그냥 바이오 쪽을 보는 거고요. 이차전지는 사실 최근에 많이 올라왔죠. 그래서 뭐 이쪽보다는 조정을 받고 있는 어, 바이오 쪽이 뭐 어떻게 했느냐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예. 음, 시장이 뭐 시장 자체로는 뭐 별 움직임은 없는데, 아, 근데 뭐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어렵다라고 느끼는 게, 뭐 이런 화장품 쪽은 다 죄다 급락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만 보면은 시장이 막 이, 삼 퍼센트 이상 빠진 것 같아요. 어, 그런데 결국에는 보게 되면 코스닥은 조금 올랐고 코스피는 거의 약보합이잖아요. 그러니까 코스피는 저-, 전혀 움직임이 없는데 얘네들이 이렇게 많이 빠지더라도 이상하게 다른 데에서 올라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지수가 안 빠져요. 예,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차전지라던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급등을 해버리니까 어때요? 지수가 안 빠져요. 음. 근데 보시면은 빠지는 종목 중에 엄청나게 빠지는 종목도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매매하기가 힘든 거예요. 그래서 최근장 보게 되면은 지수는 멀쩡한 것 같은데, 어, 이 등락수를 보게 되면은 상승 종목보다 하락 종목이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코스닥도 보게 되면은 코스닥은 상승을 했잖아요. 그런데 하락 종목 수가 더 많아요. 어, 거의 삼백 종목 가까이 하락 종목 수가 많고, 코스피도 거의 보합권인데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하락 종목이 거의 두 배 가까이 많습니다. 예, 그러니까는 어렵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쫓아가는 매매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이제 계속해서 이제 드리는 거고, 차라리 빠지는 종목을 하는 게 더 낫다라는 것도 이제 이러한 이유 때문에 이제 그렇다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언제쯤 개선이 되겠느냐. 아, 근데 이제 그거는 아마 시장이 얘기를 해줄 거예요. 시장이 엄청나게 환호하면서 급등하고 거래량이 터지는 그 시점이 올라가는 시기인데, 그 시점이 언제인지 우리는 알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지금 보게 되면 뭐 빠지지도 않고 야금야금 이제 올라오고 있는데, 뭐 이것도 이제 이유가 있는 게 순환매도 있지만은 미국장이 지금 되게 강해요. 예. 미국장 안 빠집니다. 더 올라가요. 더 올라가. 최근에 유월 달에는 뭐 우리나라 증시가 제일 좋다, 미국장 제일 안 좋다, 뭐, 어, 미장에서 이제 나와야 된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지만, 최근 칠월 달부터 보게 되면 미국장이 훨씬 좋습니다. 막 날라다녀요, 막 애들이. 예, 그래서, 어, 지금 미국장도 계속해서 좋기 때문에 뭐 시장이 뭐 그렇게까지 이제 요동을 끼치지는 않는데, 이러한 점을 봤을 때는 미국장이 조금 부진해질 때 우리나라 증시가 또 올라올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대주주 기준을 완화할 때 뭐 이렇게 될 건지 뭐 그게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어, 시간을 두고 기다리다 보면은 <clears throat> 좋은 결과가 온다. 이제 이렇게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일 빠른 시기를 봤을 때 우리 코로나 때, 오 년 전에 코로나 때도 그런 모습이 나왔거든요. 여기서 정말 많이 올랐어요. 그런데 그때도 여름이었는데 팔월 중순부터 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때도 대주주 얘기가 나오기 시작을 했었거든요. 예, 그래서, 어, 이때부터 이제 조정이 나왔는데, 이때 보게 되면은 조정이 두 달 나왔습니다. 두 달 이후에 움직이는 그런 모습이 나왔는데요. 자, 지금 보게 되면은 이제 한 달입니다. 이제. 예. 여기서부터 이제 움직임이 없는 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때부터 빠진 종목이 많이 있는데 이제 한 달이 됐어요. 이 말은 우리나라 시장이 올라갈 때 이제 과거에 통계적으로 봤을 때는 어, 구월 달이 될 가능성이 있다. 구월 중순. 그럼 뭐 시월 이후가 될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그 시월 초에 추석 연휴 엄청 길게 있잖아요. 예, 그래서 조정이 길어질 수도 있는데, 근데 이제 뭐 지금 흐름도 보시면 아실 거고, 이때 당시에도 그렇지만 조정은 미비하다. 혹여나 조정이 고점 대비해서 어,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 나온다? 그러면은 그거는 엄청난 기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뭐 지금까지는 조정이 뭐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크게 나온 거네요. 십 퍼센트 이상은 나오지는 않는데, 뭐 어찌됐든 조정이 나오면은 좋은 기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뭐 특별히 뭔 섹터를 알아보자 라기보다는 지금 실적 시즌을 맞이해서 흔들리는 종목이 너무 많아서 어, 요 실적 시즌을 맞아서 내가 미리 예측을 하고 내가 뭐 예상을 하고 매매를 하시면은 큰 코다 칠 수가 있다. 그래서 실적 시즌은 뭐 이번 주면 마무리되니까 이번 주는 좀 관망하고 무리하지 말자. 특히 실적 발표 안 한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 조심하자. 예, 그러니까 지금 하고 싶은 분들은 실적 발표한 기업들 위주로 해요. 실적 발표를 안 하고 안 했는데 주가가 좀 올라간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유의하자. 그리고 실적 시즌이 지나간 다음에 시장 전체가 뭔가 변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러한 변화를 보고서 어, 대응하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서 이번 주는 조금 조심하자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어, 말씀은 다 드렸고요. 어, 혹시나 시장이 어렵고 오히려 손실이 크게 나신다. 어, 시장은 움직임이 없습니다. 뭐 그 자리예요. 그 자리인데도 불구하고 최근에 손실이 굉장히 많이 난다라는 분들은 매매가 잘못되는 건데요. 이제 공일공 육사칠일 육일육칠 번으로 숫자 칠 번 써서 문자 주시면은 뭐 시장의 중심이 되는 종목 단기 급등주들 무료로 드리니깐요. 자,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돈 들어가는 거 아니고, 어, 그러니까 이제 부담 없이, 예, 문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문자 주시면은 저희가, 아, 이제 증권 메신저인 제이톡을 운영 중인데요. 자, 이 제이톡을 통해서 정말 빠르게 매매 신호를 잡고 다양한 정보를 드릴 테니까, 아, 문자, 아, 꼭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